자. 오, 뺏은 거 아니야. 뺏은 거 아니에요.
아유.
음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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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왜 그래, 왜 그래, 엄. 왜? 왜?
왜 그래 하지 말라니까.
아, 어쩌라고.
왜 그래 하지 말라니까.
아, 어쩌라고. 아, 저 왜 저래, 아침부터.
아니 뭐 울면 좀 달래줘야지 뭐 자꾸 왜 그래라 그래.
아, 짜증나게 하지 말고 갈 거면 빨리 가, 그냥 그럼.
에이. 아빠 갔다 올게.
아, 인사하지 말고 그냥 몰래 나가라고 얘기 오니까.
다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그래.
아.
어.
아, 놀자.
두 분 다 좀 예민하시다.
어.
그러게.
음.
음.
아이를 온전히 위해서 뭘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 의견 차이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.
아이, 당연히 나죠.
그래, 그런 부분에서 좀 의견 충돌이 좀 많이 있지 않았나.
네, 그럼요. 음.
아니, 뭔가 그 애기가 울었을 때나 보챌 때 뭔가 내가 어떤 걸 해줘야 되는데 이게 안 맞으니까 서로 이게 안 되니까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도 있는 것 같고 본인이 봤을 때는 이제 너무 쉬운 거예요.
음.
본인은 이걸 다 할 수 있는 거죠. 근데 약간 저는 좀 그런 기분이 좋지는 않죠.
음.
아. 왜 그래, 엄마. 엄마, 엄마, 엄마. 왜, 왜 그래?
네.
아. 야, 이거 먹고 너 점심도 해야 되는데, 윤우야, 이제. 밥 먹자. 아이고, 잘 먹는다.
아이고야. 아.
아빠랑 있을 때도 그랬어?
어, 너무 의젓했습니다.
너무 잘 있었는데.
내가 진짜 오늘 할 일이 너무 많거든? 집 스케줄이 지금 빡빡해. 진짜 협조해줘야 돼. 동참할 수 있지?
못 알아듣습니다, 어머니.
왜 그러는지 모르겠네, 엄마는.
<laughs>
왜, 뭘.
뭐 장난감 달라고.
아빠 갔어.
아, 아빠 찾는 거예요?
아빠 가면 너무 울고 이래가지고.
어.
아빠가 없으면 어, 어떡하냐?
지금부터 해야 점심을 먹을 수 있어, 윤우야.
우와, 야, 또 아빠 껌딱지는 또 처음 보네요.
응, 거의 이거 누구야? 누구 눈이에요? 자, 오늘 엄마가 왜 바쁜지 얘기를 해줄게.
<laughs> 브리핑 하신 스타일이에요.
일단 너 육수가 없어가지고 너 육수를 빨리 끓여야 돼.
저 동참해야 돼.
그래야지 점심도 먹고 저녁도 먹어. 내일 밥도 먹고. 아, 맞아. 큐브가 한 개도 없어, 진짜.
어.
윤우야, 진짜 큰일 났어. 어떡해. 저걸 좀 해야 돼, 일단. 잠깐만. 아, 힘들어. 진짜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봐봐, 봐봐. 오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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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졸립지는 않아?
아유.
어떡해. 왜 그래?
애기도 힘들어. 이건 엄마도.